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 월요일 아침긍정확언 외친 지 백십이 일차 오늘도 힘차게 외쳐보기 전에, 아, 오늘 이야기를 하기 전에 지난 주말에, 어, 있었던 이런 우리 그 탄핵 시국에서, 어, 많은 시민들이 모였죠. 저도 구도청에 나갔는데 보니까 어린 친구들도 정말 많이 나왔더라고요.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휴대폰에 시험 전이라고 막 써있는 사람들도 있고, 기아 타이거즈 응원본 나오는 사람들도 있고, 자기 아이, 아이돌 무슨 이렇게 응원본도 들고 나온 친구들도 있고 보니까, 어, 아무튼 그런, 어, 어떤 마음들이 진짜 모여서 지금 현재 이렇게, 어, 탄핵의 이런 결과를 이끌어내지 않았나, 가결이라는 결과를 이끌어내지 않았나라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참 우리나라 국민들 정말 대단하다고 다시 한번 느꼈고, 이러니까는 희망이 있어 보입니다. 예. 아무튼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이제 그 세례까지 구 일, 십 일 남았는데, 요렇게 요걸 또 어제 알려주더라고요. 세례성사를, 세례성사 준비를 위한 구 일 기도 해가지고 구 일 동안 이렇게 또 하루하루 어떤 이런 기도들을 하는 게 있더라고요. 아, 이런 걸 보면서 또 하, 정말 이 성다 카톨릭이 대한 시스템이 저는 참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세례 전에 음, 마음을 좀 경건히 하면서 기도도 쭉 이렇게 하고, 또 이런 묵주 기도랑 같이 이렇게 하라고 하더라고요. 각자의 다 의미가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있는데 <clears throat> 어찌됐든, 어, 한번 또 남은 기간 동안 기도도 열심히 하면서 저는 이제 세례 준비를 한번 차분히 착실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 아, 너무나도 참 좋은 우리나라 같아요. <clears throat> 하나, 나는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산다. 둘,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셋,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넷, 아침 긍정화를 통하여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clears throat> 다섯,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여섯, 매일매일 영어 공부, 일본어 공부를 꾸준하게 했더니 삼 개 국어 능통자가 되었다.
일곱, 매일매일 삼십 분 독서 습관으로 인해 드디어 내 책이 발행되었다. 아, 주야벌 정말 너무나도 좋습니다. 네. <clears throat> 여덟, 매일매일 일만 보 걷기를 통하여 건강을 꾸준하게 했다. 아홉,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입니다. 이루어졌다. 오늘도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우리나라 국민들 정말 최고입니다. <laughs>